안녕하세요. 같이투자 with stock TV입니다. 지수 상황은 좋아요. 네, 지수가 상당히 좀 견고한 흐름으로 살살 각을 보고 있지 않나. 3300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나스닥 전고점 막 돌파하려고 시동 거는 것 같던데 한 달 뒤에는 뚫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코스피도 좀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. 3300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고, 이 불장에 비해서 내 계좌가 자꾸 불어나질 않고 있다. 지금 착잡한 심정을 뒤로 하면서 맨날 고민하다가 하나를 찝으면은 걔는 좀 가다가 말고 옆에 애가 계속 가는 그런 마법 같은 일들이 저에게 계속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. 시간, 갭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노려보진 않았어요. 노려보진 않았는데 그냥 좀 구경 용도로 지금 가져온 상태고요. 한 번 정도 좀 더 뛰어가지고 위험까지 한번 갈런지, 정지 한번 맞고 방울 더 키워가지고, 예? 더 키워서 이렇게 꼬라 받거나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4,000원? 2,000원까지 과연 갈 수 있을지 행보가 좀 궁금해지는데, 일단 지금 이쪽에서 좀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주포가 올리고 있죠. 엄청 세면은 한 5배 정도 갈 거니까 전고점까지는 그래도 조금 무리지 않을까. 저는 구경만 할 생각이에요. 구경만 할 생각이고, 지금 경고 상태이기 때문에 이 좀 무섭습니다. 네, 이런 갭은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섭기 때문에 좀 구경만 할 생각이고, 이 무서운 거를 지금 참고 들어가야 돈을 버는 건가, 이 쎄미시스코를 보면서 그런 거를 오늘 또 느꼈습니다. 아니, 여기서 이렇게 음봉 꼽았으면은 이렇게 좀 뺐다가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내가 좀 살 거 아니에요. 25,000원에서 30,000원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, 아니 이 미친 종목은 뭐야 진짜. 이 말이 돼요 이게? 아니 진짜 이 쎄미시스코가 미친 종목이 아닌가. 이렇게 단기간에 지금 이렇게 올린 다음에 여기서 보통 한 반토막 냈다가 올라오는데 지금 또 이렇게 턱 밑까지 왔어요. 이렇게 된다면 또 한번 이 고점을 뚫어주는 척 하다가 한 20% 쏘다가 또 쏟을 수도 있고, 저는 이제는 진짜 위험하지 않나. 네, 이게 이렇게 오르다가 신풍제약에서 막 이렇게 짤 돌아다니잖아요. 막 3시쯤에 막 이렇게 갑자기 쏟아가지고 하방 VI 탁탁탁탁 걸리면서 저기 팔제동 못하고 뚝뚝뚝뚝 마감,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금 무서운 상태인데, 그런 거를 참아야 돈을 버는 건지, 아니 그래도 이거는 조금 심하지 않나. 좀 저 여기 타기에는 좀 무섭습니다. 예. 제가 아무리 추격 매수를 잘한다고 하지만 쎄미시스코는 조금 자신이 없다. 이게 25,000원까지 조금 이렇게 이쯤까지 좀 빠졌으면은 들어가 볼만한데, 여기서 바로 올라 버리는 거는 막 VI 막 걸 것 같은 느낌이 들어도 이거를 탈 수가 없어요. 예? 왜냐? 이렇게 오르다가 갑자기 또 쭉 뺄까봐. 이게 호가창이 별로 탄탄한 종목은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무섭습니다. 쎄미시스코 형님들 어쨌든 여기 51,200원에 여기 또 뚫어주면서 <clears throat> 한 70,000원까지 갑시다. 그래, 여기서 뭐 많이 가면 두 배인데 뭐 두 배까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한 여기 고점 뚫으면은 뭐 한 50,000원, 55,000원, 뭐 60,000원 선에서 분할로 조금씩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어쨌든 구경하기 정말 재밌는 주식이죠. 매일 구경을 가고 있어요. 화이팅입니다. 그리고 이제 대한전선이 지금 좀 계속 보고 있었는데, 지금 경고를 단 다음에 이게 조금 이제 이렇게 예쁘게 이제 주가도 좀 조정이 되고 기간도 좀 조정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찰나에 여기서 한번 조금 음봉이 나오면은 좀 담아봐야 되겠다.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또 투매에 한 10%, 20% 갑자기 훅 떨어졌다가 아래 꼬리로 딱 말아 올리는 그런 그림이 좀 있단 말이죠. 그런 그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, 오늘 올라가는 걸 보고, 내가 또 하나를 놓쳤구나. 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대한전선 센 종목이기 때문에 뭐 계속 지켜봐야 되는 상태고, 대한전선이 보통 대장이었는데 오늘은 대원전선이 대장을 하더라고요. 왜냐? 대한전선은 경고기 때문에 뭐 신용이나 이런 게 안 되죠. 하지만 대원전선은 됩니다. 일단 대원전선을 <clears throat> 대원전선도 근데 이게 지금 차트가 좀 무서워가지고 대한전선이나 뭐 그런 쪽을 조금 계속 노려볼까 했는데, 이게 상한가를 말아버리네요. 이거를 이제 계속 좀 보고 있었는데, 여기서 이렇게 또 말아 올려 버리면은 할 말이 없죠. 네, 그냥 일하고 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가 있더라고. 네. 축하드립니다. 대원전선 주주 형님들 축하드리고요. 신고가인가요? 예. 뭐 이건 없다 치고, 한번 내일 또 이제 갭 띄우면서 여기 전고점 좀 뚫어주면서 4,000원까지 응원 드리겠습니다. 4,000원까지. 뭐 대한전선이 지금 경고 상태니까 니도 경고 가자. 대원전선 화이팅입니다. 무서워요. 근데 타기에는 좀 무서운 그런 주식이지 않나. 저는 뒤에서 응원만 하겠습니다. 형님들 그래도 여기 지금 이 구간에서 많이 모았기 때문에 한 3,000원 여기 고점 한번 좀 VI 걸면서 탁 쳐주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안 그럴 거면 상한가 왜 말았어? 말면 안 되지. 형님들 그건 선 넘는 거죠.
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LG 헬로비전을 그냥 손절을 쳤어요. 이 LG를 이제 LG 붙은 거는 주식 안 살 거예요. 네, 이제 LG 헬로비전을 끝으로 이 LG와의 연을 끊어야겠습니다. 저 지금 핸드폰이 LG 폰인데 LG 이제 뭐 모바일 핸드폰 사업도 안 한다 그러고 빨리 지금 벌어서 갤럭시로 갈아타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. 쉽지 않아요. 이거 뭐 올해 내내 또 이거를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불안한 예감이 엄습하지만 일단 삼성제약을 탔습니다. 일단 삼성제약을 탔는데, 아니 이게 조금 이렇게 급등을 한 구간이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좀 거래량이 애매해요. 이거 지금 설거지인가 뭐 설거지인 듯 설거지 아닌 뭐 약간 그런 애매한 거래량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얘 뭐 8월에 뭐 한다 하지 않았나? 8월이면은 지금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이거 뭐 조금 존버를 해봐야 되나? 물려있기 때문에 지금 존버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이제 더 이상 손절은 안 됩니다. 그냥 삼성제약에 묻어놓고 8월까지 기도를 하면서 뭐 남들 오르는 거 구경하면서 영상은 또 이렇게 찍어드리면서 뭐 그런 식으로 가도 나쁘지 않은 삶이다. 나쁘지 않은 투자 라이프다. 뭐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10,000원은 한번 좀 이렇게 뚫어주면서 이 전고점은 <clears throat> 바라지 않아요. 저기 12,000, 전고점 한번 좀 바라봐도 될까? 어쨌든 여기를 지금 8,000원대를 지금 밑으로 잘 안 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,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또 이렇게 음봉으로 해가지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손절을 해야 되겠죠. 그래도 여기 한 7, 8,000원 정도는 좀 지켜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냅다 탔는데 물렸습니다. 네. 아니 이쯤에 이제 보고 탔는데, 이 10,000원까지 한번 좀 VI를 쳐주면은 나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꼽아버리면서, 자, 일하러 갔죠. 일하러 간 다음에 대응을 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5% 돼 있는 상태고요. 좀 지켜봐야겠죠. 뭐 여기서 끝날 거면 이거 왜 올렸어? 좀 더 가야지. 10,000원대기 한번 보여주세요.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. 이렇게 여기 윗꼬리 한 번씩 이렇게 주잖아요. 11,000원까지 한번 좀 가자. 화이팅입니다. 삼성제약 형님들. 젠백스 쪽보다는 그래도 삼성제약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지금 앞에 좀 많이 해먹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또 뚫고 올라간다면은 진짜 조금 더 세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지만, 이게 8월에 또 그게 나올지 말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 7월에는 조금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요?
아, 기도하고 있습니다. 삼성제약 화이팅입니다. 어쨌든 오늘 하루 매매에도 수고하셨고요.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